자, 먼저 소고기를 준비해 주시고요. 소고기에 소금을 좀 뿌려서 시즈닝을 해줍니다. 기호에 맞게 후추도 뿌리시면 되고요. 자, 이제 팬에 기름을 두르고 예열을 충분히 한 다음 소고기를 올려줍니다. 각자 구입하신 소고기의 두께에 따라 또 기호에 따라서 알맞게 구워주시면 됩니다. 자, 다 구운 소고기는 배고프다고 벌써 드시면 안 되고요. 한입 크기로 썰어줍니다. 소고기를 구웠던 팬에 아무것도 넣지 마시고 설탕 2스푼을 넣고 캐러멜처럼 녹여줍니다. 이때 불은 약불로 해주시고요. 캐러멜이 타기 전까지 끓여줍니다. 그리고 맛술 3스푼 넣어주시고요. 맛술이 없다면 화이트와인, 레드와인 다 괜찮습니다. 그리고 간장 2스푼을 넣고 약불에 졸여줍니다. 이렇게 약불에 20초 정도만 더 졸이시고 소고기 위에 끼얹어 주면 됩니다. 접시가 허전하신 분들은 샐러드가 있으시면 샐러드, 과일, 김치 이런 거 같이 곁들여 드시면 됩니다. 특별한 재료도 들지 않고 정말 간단하고 빠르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저녁 야식이나 아이들 간식으로도 정말 좋고요. 술안주로도 제격입니다.